유튜브 여러분들 천량TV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역건물 잡으러 갈래?
형, 나. <laughs> 마이크, 우지에 형 떡배야. 가능하겠어? 응. 잡으러 갈래 해놓고 쳐 들어가는 건 저 뭐지?
2층에 있어.
아, 아저씨 좀 같이 갑시다, 좀.
어딜 가?
어? 까명이다. 웬일이냐?
안녕?
에임님 어서오세요. 형 목소리 왜 또 잠깐 작아졌어? 저 형 목소리가 맨날
작게 말하니까 작아졌지. 이 양반아. 너만 그래, 너만.
형 고마워.
와, 놀래라. 와, 반응 속도 봐.
뭐야? 뭐야, 둘 다 다 잡았는데?
뒤졌다.
어?
아니, 하나인데?
아닌데? 둘 다 안 잡았는데?
하나인데?
응.
어, 저기, 아, 저기다, 저기다. 위에 엎드려 있다, 엎드려 있다.
어, 하긴.
나이스! 내가 머리 하나 맞추고. 좀만 더, 좀만 더 앞으로, 좀만 더 앞으로, 좀만 더 앞으로. 오케이. 나 왼쪽. 왼쪽에 하나. 왼쪽 기절. 둘. 나이스. 나이스. 이러지, 아, 실화야? <laughs> 350. 형, 나 지금 문제 그거 던져줘야 돼. 한 번만 좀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, 씨발. 사녹에서 사건만? 뭐, 보스만 챙겨주신다면 도전하겠습니다. 저번에 3등 했는데.
상가 보이는 멘목을 빕니다.
아, 짜증나!
네.
<laughs> 아씨, 파밍하는데 짜증나.
누가 거기서 파밍하래?
어씨, 거기 사람 있을 줄 몰라. 저 머리 아닌데, 형?
오, 존나 잘 쏴!
스포츠야, 근데 심지어 쟤는. <laughs>
뭐야? 어디야?
야, 왜 뛰어왔지? 한 대.
씨,
오!
저거를 말등딜 한다고?
와, 진짜, 형.
반도 왜 이래?
원래 얘 반동 이래. 그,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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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오른쪽, 오른쪽. 나이스. 두 명 남았다. 어서오세요. 모르겠는데요? 리하? 리하 아니야? 어, 뭐야, 1대1. 반동 아니네?
아까 여기서 쌌거든?
다 알 수 있지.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어, 추워. 과연 1대1에서 그는 승리할 수 있을 것인지. 천량도 방송해요. 아프리카 천량 치면 나와.
어디야?
불러다니는 방송하더라고.
와, 어디야, 어디야? 태산뜨님 어서오세요. 네, 캔키 써요. 이 돌 뒤인 것 같지 않아?
맞아, 천량 방송 가면 얼굴 볼 수 있어. 커스텀 아니에요. 유튜브 방송은 안 해.
태산뜨님 추천 감사합니다.
뭐야, 요즘 폭탄 몇 개야?
태산뜨님,
어?
여기서 날아오고.
저기다 250방에 날라왔거든? 고지전이겠는데?
얘 와야 돼. 돌 안 걸칠 것 같은데?
메롱, 메롱.
210, 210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! 나이스! 엉씨, 안녕.
아, 야, 이거 거의 뭐, 또 매겨줬네. 내 아프리카 하나만 해, 천량은.